안녕하세요. 오독입니다. 8월 30일 전체 공개 영상입니다. 어제 증시는 1.3%가 빠졌는데요. 요거는 나스닥이고요. 에스앤피는 0.6%, 다우는 0.2%가 빠졌기 때문에 이 시장 전체에 큰 하락을 만든 건 아니었다. 그러면은 왜 나스닥이 1.3% 빠졌을까를 보면은 이 부분은 반도체가 약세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강한 하락이 나왔다. 그런데 이 반도체의 하락은 미리 며칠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엔비디아 실적 때부터 오르더라도 반도체는 떨어진다. 잠깐에 오르더라도 떨어지기 때문에 오른다면 익절을 해두고, 어제도 미리 멤버십에게는 말씀을 드렸어요. 계속 반도체 부분. 그래서 몇몇 멤버십 분들은 가지고 계신 것들 좀 익절을 미리 해놔서 하락분을 피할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부분을 전체적으로 지금 시장 형태가 그러면 추가적인 하락이 계속 나올 것인가에 대해서도 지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어제 PCE가 중요했죠. 근데 PCE는 전체가 부합이 나왔어요. 근데 그 안에 상세 내용이 이 서비스 물가는 상승했지만 일단 상품 물가가 상승하지 않았다. 이 상품 물가가 상승하지 않았다는 건 관세가 아직 크게 두드러지지 않고 있다. 이런 부분으로 다행인 점이겠죠. 그리고 근데 그 뒤에 나온 소비자 심리 기대지수가 좀 하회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이 증시 하락을 만들었는데, 사람들은 일단 이 물가가 중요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일단 크게 작용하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냥 하락세를 전환하지 못했을 뿐이지. 그리고 마벨하고 델 실적이 나오면서 데이터 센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닝콜에서 안 좋은 얘기를 했는데, 요거는 개별주다. 이 반도체 중에서도 전체가 다 잘 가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반도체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마블이나 델 요런 부분에서 어닝에서 안 좋은 얘기가 나오면은 전체적인 섹터를 끌어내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제가 말했듯이 반도체도 결과적으로 개별주 싸움입니다. 항상 개별주 빅테크 요런 위주의 그 4대장 있잖아요. 그 위주의 반도체를 가져가는 게 낫지, 한번 어떠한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에 한 번에 충격이 올 때 전체 섹터의 이 약한 부분들은 크게 떨어질 수 있다. 거기다가 알리바바, 이 엔비디아의 추가적인 큰 하락을 만들었던 건 알리바바 소식이죠. 알리바바가 AI 칩을 만들었는데 이 AI 칩이 엔비디아 쓰는 이 칩들과 호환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 성능도 괜찮다. 근데 아직 까봐야겠지만은 일단 이런 소식이 반도체의 추가적인 하락을 나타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전처럼 딥시크적인 하락을 염두에 둔다고 생각하면 요거는 아니다. 왜냐하면 이때는 첫 번째 예기치 못했던 충격이었고, 지금은 엔비디아가 최근에 H20에 대한 매출을 잘 안 내잖아요. 그러니까 중국 매출이 당연히 영향을 미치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사람들이 면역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H20 매출이 아니더라도 엔비디아는 잘 성장하고 있다. 이런 부분도 잘 지켜주고 있고요. 그래서 요게 엔비디아를 잠깐 끌어내릴 수 있지만은 엔비디아가 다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남아 있고요. 엔비디아는 지금 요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업 확장이 중요합니다. 뭐 physical AI나 로봇이나 이런 쪽으로 더 파이를 키워 나가야 돼요. 이 칩만 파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게 이제 엔비디아의 추가 성장을 이끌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지, 지금 요거는 단기적인 이슈로 끝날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증시가 지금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저는 약간의 하락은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하락폭을 여기다 보는 건데 요 구간을 자체를 횡보 하락으로 보겠다. 그래서 어제도 이제 이 구간에서 매수를 들어갈 때는 변동성이 큰 주식은 떨어졌을 때 담는 거고, 변동성이 좀 작은 주식들을 미리 좀 담아두어서 이런 부분에서 수익을 낸다. 그래서 애플, 마소, 구글 요거를 이제 멤버십 분들한테 좀 설명을 드렸고, 어제도 이제 애플을 미리 들어갔던 것을 또 익절을 떨어지기 전에 익절을 하고 나왔습니다. 근데 애플은 사실 또 떨어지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시장 전체가 지금 하락하는 부분이 아니다라는 거를 얘기를 해주는 거고, 어제 하락을 좀 더 만들었던 부분은 회피 물량이 또 있습니다. 8월 마지막 날이고 월 마지막 날, 그다음에 주말이고 월요일에 근로자의 날이라서 총 3일 쉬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혹시 모를 회피 물량 이런 부분이 좀 추가적이 됐고, 그 돈들이 또 어디로 갔느냐, 안전자산 선호 심리로 금으로 가고요. 그다음 헬스케어, 경기 방어주 요런 쪽으로 들어가죠. 요런 부분도 다 멤버십에서는 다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꾸려 나가냐에 따라서 기술주만을 들고만 있다면은 기술주에 큰 하락이 왔을 때 그 하락폭을 전체를 다 맞아야 됩니다. 하지만은 이 포트폴리오를 조금씩 다각화를 해두면은 하락에서 다른 순환매로 버티고, 그다음에 떨어졌을 때 뭐 여기서 이제 수익 실현을 하고 뭐 기술주로 들어가도 되고, 뭐 떨어졌을 때 기술주에 들어가고 이러면은 이 수익폭이 더 손실을 좀 줄이고 수익을 더 늘려나갈 수 있는 구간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들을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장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상승폭이 가파르게 올라오고 여기서 죽고 여기서 한번 내렸다가 올라갔으면 이 부분이 cup and handle로 추가적인 아래로 이제 내려오지 어느 정도 내려오지 않고 올라가겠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 구간에서 조정이 없이 이대로 쭉 계속 들어 올렸습니다. 연장 파동으로. 그리고 지금 이 8, 9월 구간에서 누웠습니다. 그럼 이 구간을 항상 여러분들도 들어보셨겠지만 상승이 커지고 상승폭이 줄어들고 줄어들면 하락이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이 이루어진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지금 진행이 되는데, 그래서 요 구간을 횡보를 하면서 상승으로 갈 거냐, 횡보를 하면서 약간의 조정을 줄 거냐, 요 차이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요 구간에서 이제부터 급락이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장기적으로 지금 흐름을 봤을 때 트럼프 정권으로 봤을 때 저는 다시 이렇게 롱 관점으로 계속 보고 있는 겁니다. 요거는 신념이 필요해요. 자기만의 믿음이 필요한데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때 어느 정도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게 믿음이 없으면 만약에 크게 떨어졌어요. 근데 요거에서 다시 올라갈 거라는 믿음이 없으면 이 아래에서 손절을 하게 되는 거예요. 어느 정도 믿음이 필요합니다. 숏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롱이 7에서 8이고 숏이 2에서 3이죠. 숏이 불리한 싸움이다. 그래서 숏은 엄청난 믿음을 가지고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수량도 항상 숏은 적게 들어가고 인생을 역전을 하는 거는 롱으로 역전을 하는 거지 숏으로 역전을 하는 건 아니다. 그래서 이때도 제가 요 view가 조정을 계속 보면서 기다렸는데 요 view가 틀렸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저도 숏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들어갔는데 그 부분이 수량과 손절과 계속 복합적으로 들어가면서 들어갔죠. 그러고 나서 제가 이제 아, 이거는 이 자체가 조정을 줘봤자 계속 흔들면서 조정에 큰 이득을 주면서 가는 조정이 아니겠구나 라고 판단을 해서 요 구간부터 지금 좀 트레이딩을 하고 있어요. 계속 와리가리 치는데 결과적으로 계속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최근 매매에서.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포트폴리오를 잘 꾸려 나가 가지고 이 구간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사자니 애매하고 또 떨어지는 것도 애매하게 떨어지고 이러면서 또 떨어지는 것도 전체가 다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몇몇 종목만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이걸 또 사자니 뭐하고 안 사자니 뭐하고 이러면서 하게 되는데 그냥 분할로 좀 떨어지는 종목들 미리미리 포트폴리오를 좀 정해놓고 분야별로 섹터별로 좀 정해놔야 돼요. 뭘 살지. 그래야 왔을 때 살 수 있다. 미리 정해놓지 않으면 왔을 때 아, 이거 더 떨어지는 거 아니야? 뭐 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못 삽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정해놔야 된다. 이런 구간. 그리고 지금은 570 지켜줬어요. 일단 중요 구간은 지켜줬고 이 흐름은 지금 요 추세를 이탈을 할 겁니다. 요 추세를 다시 올라간다기보다 이탈을 한다. 그래서 지금 이 head and shoulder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요. 요 폭이 떨어진다고 하면 여기 메꾸는 거죠. 근데 여기까지는 열어둬야 됩니다. 혹시 모를 상황에 9월 5일이나 이제 9월 11일 데이터에 따라서 여기까지는 열어두는데 요거를 가는 과정이 이렇게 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지지부진하기 때문에 이 조정에 베팅을 하게 되면은 생각보다 많이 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짧게 짧게는 괜찮다, 괜찮다 이 상황을 봐서. 근데 전체적인 흐름은 여기서 이제 롱으로 가져가는 게 낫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SPX로 보면은 이제 여기도 상승 쐐기형으로 진행되고 있어요. 이제 나스닥은 여기서 좀 많이 떨어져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S&P는 덜 떨어지면서 쐐기형 여기 6500 구간을 다시 한번 또 터치하고 올라간 다음에 이탈을 하고 하락을 좀 주고 요 일목균형표 라인을 터치를 하고 전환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나스닥에 비해서 S&P에 떨어지는 폭은 좀 더 덜할 거다. 만약에 S&P가 6천까지 간다고 하면은 나스닥은 이 QQQ 530을 살짝 깰 수도 있을 정도의 하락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평균적인 이 키 맞추기도 고려를 하면서 가야 되는데 지금 구간에서는 SPX가 떨어진다 한들 여기 6300에서 400 사이 여기를 지켜주고 6200 내에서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할 확률이 높다. 이런 부분은 좀 흐르는 걸 더 지켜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비트코인은 지금 요 구간 추세 이탈을 하면서 맞고 떨어질 때, 이때도 말씀드렸어요. 요거 넘지 못하는 거, 넘는 걸 봐야지만은 롱을 들어갈 만하다. 그래서 맞고 떨어지는데, 그러면 요 구간이 엘리엇 파동으로 봤을 때 플랫 조정, expand flat 조정으로 여기서 러닝 플랫이 아니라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그럼 요 구간이 더 한 파동 더 길게 C파의 조정, 세 번째 파동의 조정이 나오고 있다. 그럼 요게 WXY가 되려면 요 구간에서 한 파동 주고 여기 핵심 지지 라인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겠죠. 그럼 이렇게 되면 요게 파동 한 파동 이렇게 눕게 되는 건데, 중요한 건 여기서 캔들을 보고 제가 여기서 공통상승 구간이 있기 때문에 들어갔다. 그럼 여기서 두 가지 선택을 하게 됩니다. 나는 여기서 들어가고 더 떨어지면 더 모아가겠다. 이 관점과 이 기술적 반등을 먹고 들어가겠다. 요거는 두 가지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 구간에서 이 기술적 반등을 보고 들어간 거고, 여기서 지지부진한 모습, 요렇게 긴 캔들을 세우지 못하고 추세를 넘지 못하는 지지부진한 모습이 나와서 익절을 하고 지켜본 거죠. 떨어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거기다 이더까지 21선 이탈을 하는 모습이 나오니까 추세를 보고 떨어질 가능성을 좀 더 봤다. 9월 약세도 있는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다시 하락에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럼 다음 구간을 이 104, 105K, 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구간을 보겠어요. 여기 매물대 구간을, 추세를. 그러면 이 구간을 주고 갈 것인가, 올라갈 것인가, 주지 않고 올라갈 것인가. 그리고 여기를 주더라도 당연히 여기서 살려는 사람이 많으니까 반등이 나오겠죠. 그럼 여기서 자, 예를 들어서 여기서 한번 페이크 한번 주고 부딪히고 떨어졌어. 그럼 여기서 조정이 끝났을까? 여기서 몰빵을 들어갈 것인가에 대해서는 의문이 남는 겁니다. 여기서 또 공통상승 구간이 나오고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올 수 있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고려를 해야 돼요. 아, 여기부터는 떨어지더라도 나는 올라갈 거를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신념을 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나 오를 거야 라는 신념을 가지고 모아간다. 분할로. 이 과정을 가져야 되죠. 근데 이게 분할로 모아갈 때는 여러분들이 신념이 있어야 됩니다. 올라갈 거라는 신념이 있어요. 떨어지는 것도 어느 정도 신념이 있어야 되는데 전체적인 흐름이 추세가 자본시장이 올라가는 흐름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좀 더 롱의 신념을 길게 가져가는 게 낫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여기부터는 이제 조금씩 레버리지를 땡겨도 되겠죠. 여기 정도까지. 뭐 떨어져 봤자 이 추세가 저는 이 비트코인의 시즌 아웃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구간이 그냥 A, B, C 5개, 여기서 또 5개 파동으로 그냥 요 정도에서 끝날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반등이 오고 한 파동 더 빠지더라도 여기서 최대 여기 내에서는 끝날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 들고 가시는 분들, 나는 롱을 들고 가시는데 고배율이 아니다 하면은 어디에 있든 그냥 분할로 들어가도 되는데 조금 더 아래로 내려오면은 좀 더 과감히 들어가도 되겠다. 남들보다 평단이 괜찮으니까. 요건 이제 제 관점입니다. 비트코인. 그래서 지금 단기적인 관점은 이 추세가 계속 일단 하락이 유지될 거고, 요 구간 내에서 한번 기술적인 반등이 한 번 더 나올 거다. 그래서 여기부터 들어갈 때 나는 홀딩이다 하시면 그냥 홀딩을 하고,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고 익절을 하겠다 하시면 그 익절 구간으로 가시면 관점을 보면 되겠고요. 여기서 한번 조금 지지부진을 하는 모습이 나오긴 나올 겁니다. 근데 이런 부분은 어떻게 될지는 좀 더 흐름을 지켜보자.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더입니다. 이더는 이때 당시에 이 구간 지켰잖아요. 근데 이 구간이 어느 구간이었냐? 이 4052. 이 구간이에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지지가 나왔고, 지금 다시 한번 21선을 이탈하는 척하고 일단 들어 올렸는데 일단 추세의 힘은 약해졌어요. 꺾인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얘도 지수랑 비슷해요. 지금 이더는 나스닥도 힘이 센 것처럼 이더도 힘이 세거든요. 힘이 셉니다. 그래서 요거를 결과적으로 이 이치모쿠 요 라인을 저는 붙일 거라고 봐요. 이 51선. 그래서 저는 일단 51선은 기다리는 게 낫다. 이더리움은. 제 관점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들어가서 나는 미리 선제적으로 들어가서 분할로 들어가겠다 하면은 레버리지 땡기지 마시고 기다리시고, 여기는 이 51선이 좀 더 올라오고 요 라인을 붙일 수 있는데 여기부터는 기다리는 게 좀 더 낫다. 손익비적으로 지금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 좀 기다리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요 구간은 결국 한 4,000대가 되겠죠. 그리고 요게 만약에 이제 double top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떨어졌어요. 그럼 어디까지 떨어질까? 이 3300 내, 여기 100일선 내에서 끝날 확률이 높습니다. 여기 내에서. 그럼 요거 어차피 요 정도는 감당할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감당할 부분이 될 것 같고, 그래서 어느 정도 적당선 이내에서는 이제 매수를 들어가도 되겠다 라고 보여지는데, 시간은 좀 걸릴 거니까 여기 51선부터 좀 담으시고 떨어질 때마다 담으면 올라간다 라고 보여집니다. 네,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355 맞고 떨어졌습니다. 근데 여기 삼각수렴 내에 이제 이 삼각수렴이 아니라 ascending 패턴 내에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면은 요 구간을 최대한 이평선 보시면 이평선 모여 있어요. 그럼 여기 핵심 지지라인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봤을 때 테슬라는 본주로 충분히 베팅을 해도 이제는 되는 구간이다.
네, 9월, 10월 요 부분에 있어서 테슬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요 구간에서는 최대한 계속 아래를 기다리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지금부터는 여기 구간에서는 일단 본주를 사고 떨어지면 레버리지를 그냥 내려오면 사자. 그러면 요거 한번 솎아내는 작업은 나올 있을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한번 이 하락의 위협을 주고 $300 근처까지 주고 살짝 이탈하다든지 주고 이제 진짜 찐 3파 상승이 나갈 수 있다. 그래서 시간은 조금 걸릴 수 있지만 이제 모아가도 괜찮겠다고 보여져요. 요 구간을 내가 만약에 넘었잖아요. 넘었으면 저는 모아가자라고 얘기 안 했을 것 같습니다. 요 구간에서 시간에. 근데 지금 요 구간에서 떨어졌는데 요 구간에서는 모아가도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떨어지더라도 요런 구간부터 지금 이제 지체할 필요 없이 모아가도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전히 똑같아요. 이 320에서 30 여기 구간에서는 본주, 이 아래에서 레버리지, 그러니까 지금 무포지션인 분들 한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계속 들고 가라. 분할로 들고 가면서 그러면 이 실적 때 한번 충격은 받을 수 있습니다. 솎아내기 위한 전체적인 한번 섹터에 충격을 주고 갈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감안을 했을 때 본주는 계속 담아가면 되겠고 레버리지는 조절을 해야겠죠. 그래서 요거는 각각 여러분들의 판단이고 제 view는 중간중간에 옵션이랑 요런 추세 결정을 해서 단기적인 익절 구간들, 담기 좋은 구간들은 계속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구글입니다. 구글은 요 구간에서 조정 이후에 3파 급한 상승 나오고 지금 쐐기형을 만들고 있는데 이 구간에서 일단 좀 더 갈 수도 있겠지만 요 구간에서 한번 식혀서 이런 식으로 좀 눕는 형태의 모습이 나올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 눕다가 이 어닝이 잘 나오면 또 한번 상승 이뤄주고 식히고 이렇게 랠리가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은 내가 들고 있다, 본주를 들고 있다. 그냥 아니면 아래에서 레버리지를 크게 들고 있다. 그냥 들고 가도 되겠다. 근데 뭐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 일부 익절을 해두는 게 좋겠죠. 지금 구간에서는 좀 더 가더라도 일단은 누울 확률이 높으니까 여기서 이제 레버리지가 좀 녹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레버리지 같은 거는 지금 좀 익절을 해두고 다시 재차 이 195나 200 부근에 왔을 때는 좀 들어가 보는 것도 괜찮죠. 요 구간 내에서. 그래서 지금 이 스프레드로 따지면 210에서 180이 스프레드인데 이 스프레드 자체가 이제 큰 하락이 왔을 때 내려왔을 수 있는 이 이 체급 자체가 올라간 거예요. 이 높이 자체가. 그래서 크게 내려와 봤자 이 구간에서 끝날 확률이 매우 높다. 그러니까 여기 구간까지 꼭 기다리다기보다는 여기 부근 이 채널로 기다렸다가 다시 접근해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죠. 네, 다음 마소입니다. 마소는 지금 이 9월, 10월 요 구간을 이 살짝은 뭐 위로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이 520에서 한 485 요 구간을 그냥 횡보할 것 같습니다. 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든 요 구간을 좀 횡보를 하면서 시간을 좀 녹이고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어 보인다. 네, 엔비디아는 또 여기 채널 지켜주고 있죠. 그래서 엔비디아는 그냥 얘가 만약에 이렇게 헤드앤숄더로 떨어진다고 한들 160 내다. 요 체한 내니까 빨리 사고 싶으면 그냥 170 내에서 본주로 들어가고 요 내에서 들어가고 그 아래 떨어지면 그냥 레버리지 사라. 네, 엔비디아를 이제 포트폴리오로 구축을 한다고 하면 요렇게 되면은 상관없다. 요거 더 떨어져도 요도 최대 150인데 이 안에서 더 사면 돼요. 그냥 사고 가라. 이렇게 얘기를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딱 그냥 정해두세요. 내가 하면 어디에서 본주를 사고 어디에서 레버리지를 살지 그냥 딱 정해두고 그냥 오면 사라. 생각하지 마라. 9월, 10월 어차피 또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지지볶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왔을 때 사고 그러고 나서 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또 내려갔다 손절했다가 익절했다가 이렇게 하지 마라. 요거 트레이딩 만약에 자신 없는 분은 왔다 갔다 자신 없는 분은 그렇게 하지 말고 난 여기서 만약에 사고 여기서 팔았다 그러면 이게 만약에 더 올라가도 그냥 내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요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되 기준을 잡기 위해서는 요런 부분에서는 본주고 좀 더 내려왔을 때는 레버리지가 지금 제 관점에서의 기준을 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AMD입니다. AMD는 여기서 ABC, 그 다음 ABC 반등, 여기서 5개 파동으로 내려와서 총 WXY로 복합 조정이 끝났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일단은 그 전체적인 조정은 끝날 수 있다고 이때 얘기를 드렸고, 다만 AMD가 크게 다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기술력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기술력이 한번 나오고 기대감으로 생각보다 정말 빠르게 많이 올라왔어요. 그럼 이 구간에서 결과적으로 요렇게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거든요. 이런 모양을 만들고, 그러면 요 구간에서 지금 어떻게 선택을 할 것인가? 그럼 요 구간을 이게 여기까지 내려올지 여기까지 멈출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AMD를 지금 리사수를 믿고 그 성능이 그 엔비디아와 견줄만 할 거다. 그 기대감으로 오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막상 깠는데 안 나왔어. 그러면 진짜 다시 폭락을 맞는 건데 자신감을 내비추고 있기 때문에 일단 AMD를 들어가실 분들은 160 여기 구간이 지금 이 구간 지지 라인이었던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요 라인은 좀 본주로 들어가도 되는 구간이다.
왜냐면 레버리지를 지금 땡기기에 안 좋은 게 이 9월, 10월에 약간 제가 말씀드렸던 횡보 하락이 좀 있을 수 있다고 말씀드려서 올라가더라도 다시 내려오고 내려가더라도 다시 올라오고. 근데 요런 구간에서 미리 위에서 레버리지를 땡기면은 조금 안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구간에서 많이 올라온 부분에 있어서 여기서 head and shoulder로 떨어진다고 한들 이 140 내에서 끝날 확률이 높습니다. 요 갭들은 메꾸러 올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나는 본주로 들어가고 이 아래에서는 레버리지를 들어간다. 이렇게 계획을 해놓고 전체적인 흐름은 여기서 이렇게 주고 올라가든 여기서 좀 시간을 좀 더 끌고 올라가든 올라갈 수 있는 view로 믿고 가야 되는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피그마를 좀 설명을 드리면서 이 밈주의 형식의 흐름을 말씀드릴게요. IPO 때 천하제일 단타 대회가 열려요. 그래서 위 꼭지에서 팔고 나오면 다행인데 물렸다. 그럼 여기를 살려줄 것인가를 봤을 때는 초반에 이렇게 빠르게 물을 타면 안 돼요. 내가 만약에 살고 싶다, 내가 장기로 진짜 이 기업을 믿고 들고 가는 게 아니라 내가 단타로 들어가는데 물렸다 싶으면 일단 기다렸다가 어느 이벤트가 있을 때 들어가가지고 한 번 더 산을 만들거든요. 근데 이 산 내에서 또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충 이제 밈주의 전체적인 흐름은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일단 가기 전에 이렇게 가고 횡보를 하고 여기서 한번 중간중간에 피레침을 더 만들어줘요. 이렇게. 그렇게 시간을 갖다가 진짜 이 포텐셜이 터졌을 때 올라갑니다. 세력들이 출발을 시킨다고 하더라도 장난질을 충분히 다 하고 나서 사람들이 아무 관심이 없어질 때 갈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피그마가 요렇게 지금 산 만들고 내려오는 부분에 있어서 요런 다시 한번의 산 부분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단타를 위해서 들어가시는 분들은 좀 요 구간에서 이 어닝 기점으로 지금 여기서 안 떨어지고 버티는 게 이 어닝에서 뭐가 나올지 한번 보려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기점으로 한번 뭐 들어가 보는 건 나쁘지 않은데 이 소량으로 테스트 해보는 거는 나쁘지 않다라는 구간이 되고 특별한 그런 부분이 없다면 오르더라도 다시 이런 식으로 갔다가 갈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